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소비자 가전 전시회 CES의 혁신, 올해는 AIoT 즉 사물지능과 로봇화의 진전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일 개막해서 나흘간 열린 세계 최대 정보기술 가전 전시회인 CES Consumer Electronic Show 이공이일은 코로나십구라는 글로벌 팬데믹 속에서도 숨가쁘게 전개되는 글로벌 시장의 기술 경쟁을 보여주었습니다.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와 사물 인터넷 IoT 즉 Internet of Things가 결합한 에이아이오티가 우리들의 생활 속으로 성큼 다가왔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AIoT 즉 사물지능 에이아이 of Things 또는 Artificial Intelligence of Things는 사물의 특성에 맞게 지능을 개발하고 탑재하여 활용하는 융합기술을 의미합니다. 올해 CES는 코로나십구로 참가 기업이 작년의 절반도 안 되었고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진행했지만은 글로벌 기술 경쟁은 어느 때보다도 치열했습니다. 참가 기업 수가 작년 사천사백여 개에서 올해는 절반에 못 미치는 천구백육십일 곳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미국과 무역 분쟁을 겪는 중국 기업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간 영향이 크지만은 꼭 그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아이티 공룡기업인 구글이 빠진 것을 비롯해서 현대자동차와 도요타, 혼다 등의 완성차 업체가 불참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를 탑재해서 더 스마트해진 가전과 자율주행 전기차, 일상으로 들어온 로봇 등 에이아이오티를 접목한 기술과 제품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세계 가전전시회 즉 CES는 미국 소비자기술협회 즉 CTA, Consumer Technology Association이 주관해서 매년 열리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제품 박람회입니다. 티비와 오디오, 비디오 등 일상생활과 밀접한 전자제품을 주로 소개합니다. CES는 한마디로 전 세계 기술 트렌드를 한 번에 읽을 수 있는 세계 가전 전시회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미국 뉴욕에서 제일 회 대회가 열린 이후 지금까지 이어지면서 세계 가전업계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권위 있는 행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는 매년 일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이티 전반을 다루는 컴덱스와는 달리 가전제품 위주의 전시회로 진행되었으나 가전제품과 정보통신의 결합으로 컴덱스와 씨이에스의 영역이 사실상 많이 허물어졌습니다. 실제로 정보통신 위주의 컴덱스가 쇠퇴하면서 씨이에스는 첨단 아이티 제품의 소개장으로 성장했고 매년 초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소니 등 세계 아이티 업계를 대표하는 기업들이 모두 참석해서 그 해의 주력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삼 년 컴덱스가 무너지면서 씨이에스는 세계 최대 가전제품 전시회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씨이에스에서는 티비나 오디오 등 일상생활과 밀접한 전자제품은 물론이고 첨단 가전제품도 선보이므로 미래의 가전제품과 기술 동향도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예컨대 천구백칠십 년에 브이씨알, 천구백팔십일 년에 씨디 플레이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디브이디, 이천 년에 포켓 피씨, 이천십오 년에 아이오티와 드론, 이천십육 년에 디지털 헬스케어 등이 세계 가전 전시회를 통해서 데뷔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차, 증강현실, 파이브지, 엘티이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 등이 전시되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CES 전시 주최 측인 전미소비자기술협회 씨티에이는 최근 기자회견을 통해서 CES 이공이일의 육 대 키워드로 디지털 헬스, 디지털 전환, 로봇, 자동차 기술, 파이브지 연결, 스마트 시티 등을 꼽았습니다. 올해 씨이에스는 파이브지의 본격적인 상용화와 전기차와 자율주행 시대로의 전환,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기술의 확장, 로봇 기술의 보급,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적극적 대응 등이 큰 흐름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최대 이동통신사 버라이즌은 ultra wideband 파이브지를 통해서 미국 프로풋볼 경기를 일곱 개 카메라 앵글로 포착해서 관중과 안방 시청자들이 경기를 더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증강현실, 즉 에이알 기술로 선수의 각종 기록을 바로 띄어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버라이즌은 또 스미소니안 박물관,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등과 협력해서 이들 기관이 소장한 유물, 미술품 등을 고충실도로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자율주행차는 아직도 상용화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이는 가운데 인텔의 자회사인 이스라엘의 모빌아이는 내년부터 텔아비브 등 일부 지역에서 자율주행 택시인 로보택시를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빌아이는 또 비용 절감을 위해서 카메라를 기본 감지 장치로 삼고 여기에 라이다, 즉 레이저를 이용한 레이더와 레이더 장비를 추가해서 자율주행의 안정성을 높이는 이중 감지 시스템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로보택시 같은 상업용 서비스에는 두 가지 시스템을 모두 탑재해 안정성을 높이되 일반 소비자를 겨냥한 승용차 시장에는 일단 카메라 시스템만 넣어 저비용으로 낮은 수준의 자율주행을 도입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자율주행 시대를 맞이하려는 준비는 하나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완성차 업체는 물론 자동차 부품 전자회사들은 자율주행의 보급으로 사람이 운전이라는 노동에서 해방되는 시대를 앞두고 차량 내부를 이동형 거실, 이동형 영화관으로 탈바꿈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대형 럭셔리 전기 세단 이큐에스에 새롭게 탑재할 차세대 엠비유엑스 하이퍼 스크린을 공개했습니다. 차량 대시보드에 장착될 이 대형 스크린은 인공지능을 탑재해서 탑승자들이 음악과 내비게이션 등 인포테인먼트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제너럴 모터스, 즉 지엠은 실내를 소파가 놓인 거실처럼 꾸민 자율주행 컨셉트카 캐디락 헤일로를 공개했습니다. 친구나 가족들과 소파에 앉아 놀면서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공간으로 변모시킨 것입니다.
파나소닉은 코로나십구로 자동차가 영화를 보거나 정치 집회에 참가하는 제이의 집이 됐다며 구글의 안드로이드를 이용한 자동차 운영체제 스파이드로 차량 탑승자들이 개별 모니터로 동영상을 공유하는 모습을 시연해 보였습니다. 세계 일 위 자동차 부품 업체 보쉬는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을 결합한 사물지능, 즉 AIoT 시장의 선도기업이 되겠다며 그 한 방법으로 삼십 분 만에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판정하는 가정용 검사 키트를 발표했습니다. 엘지전자가 캐나다의 자동차 부품업체 마그나 인터내셔널과 전기차 powertrain을 제작하는 합작법인을 만들기로 했고, 완성차 업체 지엠은 배송용 전기 트럭 사업 브라이트 드롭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엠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 세계에서 모두 삼십 종의 전기차를 출시하고 미국과 중국 시장에서 연간 전기차 판매량 백만 대를 달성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활의 중심 공간이 된 집과 일상을 주제로 다양한 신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인터넷 에이아이 솔루션을 탑재한 로봇 청소기 신제품 삼성 제트봇 에이아이, 그리고 제트봇 에이아이를 활용한 반려동물 돌봄 서비스 스마트 싱스 펫을 공개했습니다. 또 연구 단계의 가족용 서비스 로봇 삼성봇 핸디도 이번에 처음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CES 이공이일에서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가 수여하는 CES 혁신상 사십네 개를 포함하여 주요 글로벌 매체들이 선정하는 미디어 어워드에 대거 이름을 올리며 총 백칠십삼 개를 수상했습니다. 특히 티비 부분에서 네오 큐엘이디와 마이크로 엘이디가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엘지전자는 가상인간 김레아와 rollable phone, 즉 둘둘 말았다 펴는 스마트폰인 rollable 폰인 엘지 롤러블을 처음 공개해 이번 CES의 최대 화제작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엘지는 CES 미디어 행사 동영상에서 말려있던 디스플레이가 위로 확장되며 화면이 커졌다가 다시 줄어드는 새로운 폼팩터의 스마트폰을 공개했는데 소비자들의 높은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AIoT, 즉 사물지능은 이천십육 년 샤프가 처음 용어를 만들어서 주목받았습니다. 샤프는 판매가 격감한 가전 부문을 살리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가전에 에이아이를 심어 사용자와 상황에 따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 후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스피커 등 거의 모든 가전에 에이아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지금은 자율주행차와 로봇은 물론이고 조명, 의료기기, 자동차 부품 등 에이아이 기술이 활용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입니다. 가트너 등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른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백억 개 이상의 기기에 인터넷이 연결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에이아이오티 기기가 급속히 증가하며 시장 규모도 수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탑재한 사물과 사물이 연결되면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생산됩니다. 이렇게 축적된 데이터로 학습된 에이아이오티는 더 똑똑해질 것입니다. 일상의 혁명을 넘어 모든 분야의 생산성을 높이면서 사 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에이아이오티 분야나 파이브지 분야에서 우리 기업의 경쟁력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번 CES 이공이일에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에이아이오티를 접목한 신개념 제품들을 선보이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되고 더 많은 인재와 재원을 기술 개발에 투입해야 합니다. 정부도 CES 이공이일이 보여준 신기술 흐름에 맞추어서 산업 정책을 새로 수립하고 기업들이 마음껏 혁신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